요즘 시바이누 코인 이야기가 다시금 뜨거워지고 있는데요. 시바이누가 불타고 있다, 개수가 엄청나게 줄어들고 있다, 이런 말들이요. 이게 대체 무슨 이야기인지 궁금하셨을 거예요. 맞아요. 시바이누 생태계에서는 지금 소각이 엄청난 속도로 진행되고 있답니다. 이 현상은 단순한 소문이 아니라 시바이누 프로젝트가 지향하는 미래 가치를 명확히 보여주는 핵심 지표입니다. 소각이라는 건 말 그대로 코인을 없애버리는 거예요. 더 이상 유통되지 않게 만드는 거죠. 마치 우리가 불필요한 서류를 태워버리듯이요. 시바이누 팀은 이 소각 메커니즘을 통해 시바이누 코인의 총 공급량을 줄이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간단해요. 이 공급량이 줄어들면 희소성이 높아지고 이는 잠재적으로 코인의 가치를 끌어올리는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경제학의 기본 원리 중 하나죠. 마치 한정판 명품이 그 희소성 때문에 가치가 더 높아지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지금 시바이누 생태계에서는 다양한 방법으로 소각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가장 대표적인 게 바로 시바리움이라는 자체 블록체인 네트워크에서 발생하는 거래 수수료의 일부를 소각하는 방식이에요. 시바리움은 시바이누 생태계의 핵심 인프라인데 여기서 거래가 활발하게 일어날수록 더 많은 수수료가 발생하고 그만큼 더 많은 시바이누 코인이 소각되는 거죠. 마치 우리가 식당에 가서 밥을 먹으면 식당 주인이 돈을 버는 것과 같아요. 시바리움에서 거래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시바이누 코인의 소각량도 늘어나는 거죠. 이는 시바리움의 활성화가 곧 시바이누 코인의 가치 상승으로 직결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시바이누 팀이 직접 나서서 대규모 소각을 발표하기도 했어요. 이런 소식은 투자자들에게 와, 시바이누 팀이 코인 가치 상승에 정말 진심이구나 라는 강력한 시그널을 주죠. 마치 회사 CEO가 직접 나서서 우리 회사 주식을 대량으로 사들이겠다 라고 발표하는 것과 비슷해요. 그만큼 자신 있다는 뜻 아니겠어요? 이런 전략적인 소각은 시장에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하며 투자 심리를 끌어올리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자, 그럼 이 엄청난 소각 현상과 더불어 시바이누의 또 다른 호재 뉴스들을 함께 살펴볼까요? 최근 시바이누 생태계는 그 어느 때보다 활발하게 움직이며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역시 시바리움의 성장입니다. 시바리움은 시바이누 생태계의 심장 같은 존재예요. 빠르고 저렴한 거래를 가능하게 하고 다양한 DApp 탈중화 애플리케이션들이 시바리움 위에서 개발되고 있죠. 시바리움이 더욱 활성화될수록 시바이누 생태계는 더욱 단단해지고 이는 자연스럽게 시바이누 코인의 사용처를 늘리고 가치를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마치 스마트폰의 운영체제와 같아요. iOS나 안드로이드가 잘 될수록 그 운영체제를 사용하는 스마트폰의 가치가 올라가는 것과 같죠. 특히 최근 시바리움의 레이어 3 개발이 가속화되면서 개발 속도가 말도 안 되게 빨라졌다는 소식이 들려옵니다. 이전에는 시바리움이 느리고 비싸다는 인식이 있었지만 레이어 3 개발을 통해 블록체인이 더욱 빠르고 안정적으로 개선되면서 개발자들의 유입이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속도 개선을 넘어 시바리움이 진정한 개발자 친화적인 플랫폼으로 거듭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더 많은 개발자들이 시바리움을 기반으로 혁신적인 DApp을 구축할수록 시바리움의 활용도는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고 그에 따른 시바이누 소각량도 급격히 늘어날 것입니다. 이처럼 기술적인 진보는 시바이누 생태계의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한 가장 중요한 동력이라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시바이누 생태계의 확장입니다. 시바이누는 단순히 코인 하나로 끝나지 않아요. 도그 토큰, 본 토큰, 그리고 최근 출시된 트리트 토큰 등 여러 토큰들이 함께 시바이누 생태계를 이루고 있고 NFT 프로젝트인 시바버스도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죠. 마치 디즈니랜드처럼 다양한 캐릭터와 놀이기구들이 모여 하나의 거대한 테마파크를 이루는 것과 같아요. 이 생태계가 다양해지고 풍성해질수록 시바이누는 단순한 밈코인을 넘어선 하나의 강력한 플랫폼으로 진화하고 있는 겁니다. 특히 시바버스는 단순히 디지털 자산을 넘어선 메타버스 공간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시바버스 내에서 가상 부동산을 소유하고 다양한 활동을 하며 심지어 경제 활동까지 할 수 있게 됩니다. 이는 시바이누 코인의 활용처를 현실 세계로 더욱 확장하는 중요한 시도이며 시바이누 생태계의 장기적인 가치 상승에 크게 기여할 것입니다. 세 번째는 글로벌 파트너십 및 상장 소식입니다. 최근 시바이누는 여러 유명 기업들과의 협력을 논의하거나 주요 암호화폐 거래소에 추가 상장되는 소식들이 들려오고 있어요. 이런 소식들은 시바이누가 단순한 커뮤니티 코인을 넘어 주류 금융시장에서도 인정받고 있다는 신호탄으로 볼 수 있죠. 마치 스타트업 기업이 대기업과 손잡거나 코스닥 상장을 추진하는 것과 비슷해요. 그만큼 시바이누의 잠재력을 높게 평가하고 있다는 뜻이니까요. 최근에는 글로벌 결제 시스템과의 통합 논의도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만약 시바이누가 주요 결제 수단으로 채택된다면 이는 코인의 실질적인 사용처를 대폭 늘려 막대한 수요를 창출할 수 있습니다. 또한 기관 투자자들의 관심이 증가하고 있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대형 금융기관들이 시바이누에 대한 리서치를 강화하고 투자 포트폴리오에 포함시키는 것을 고려하고 있다는 루머는 시바이누가 단순한 밈코인의 단계를 넘어설 수 있다는 강력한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이는 시바이누의 시장 안정성과 신뢰도를 한층 더 높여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시바이누의 가장 큰 강점 중 하나는 강력하고 활발한 커뮤니티입니다. 시바이누는 단순한 기술 프로젝트를 넘어 전 세계 수많은 홀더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지지하는 커뮤니티 기반의 코인입니다. 이 커뮤니티의 힘은 시바이누의 발전에 끊임없이 기여하고 있으며 새로운 프로젝트와 아이디어를 제안하고 실행하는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커뮤니티 주도의 마케팅 활동과 자발적인 홍보 역시 시바이누의 인지도를 높이는 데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강력한 사회적 자본은 다른 어떤 기술적 혁신만큼이나 중요한 가치를 지닙니다. 물론 이렇게 적극적인 소각 정책과 끊임없는 생태계 확장, 기술적 진보, 그리고 강력한 커뮤니티를 통해 시바이누는 단순한 밈코인을 넘어선 그 이상의 가치를 증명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시바이누가 앞으로 어떤 놀라운 소식들을 더 들려줄지 정말 기대되지 않나요? 그런데 말이죠. 이렇게 시바이누처럼 특정 코인의 호재를 이야기하면서도 사실 우리 모두에게는 더 근본적이고 중요한 질문이 하나 있을 겁니다. 바로 평생 돈 걱정 없이 살 수 있다면 이 질문 말이죠. 아니, 솔직히 말해서 왜 나만 이렇게 힘겹게 살아야 하지? 우리 모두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 너무나 오랜 시간 고통받아 왔습니다. 월급은 통장을 스쳐 지나갈 뿐이고 경제적 자유는 꿈속에서나 가능한 이야기 같죠. 혹시 이런 현실에 지쳐서 내 인생에 변화를 주고 싶다, 이런 간절한 마음으로 가상화폐 시장에 뛰어들었던 분들 계신가요? 그 결과는 어떠셨습니까? 지금 혹시 희망 고문 속에 물려있거나 언제 올지 모르는 상승장만 하염없이 기다리고 계시지 않으세요? 아니면 손실을 감수하고 이거라도 건지자며 뼈아픈 마음으로 시장을 떠나셨을 수도 있습니다. 주변에서는 누가 코인으로 돈 벌어 집 샀다더라, 차 뽑았다더라 하는 소리가 들리는데 왜 나만 제자리일까요? 비트코인이나 모으라는 식상한 조언은 이제 귀에 딱지가 앉을 정도입니다. 우리에게는 매달 남는 얼마 안 되는 돈으로 비트코인을 모아서 인생을 바꿀 시간이 없습니다. 솔직히 말해 그걸로는 택도 없어요. 낡은 생각은 이제 그만해야 합니다. 미래는 이미 시작됐습니다. 여러분, 세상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매년 새로운 휴대폰이 쏟아지고 예측 불가능한 밈들이 세상을 뒤흔들고 있죠. 그리고 이 변화의 물결 속에서 밈코인이라는 새로운 기회가 폭발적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대다수의 사람들은 이 기회를 놓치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바로 정보의 격차 때문입니다.
해외에서는 이미 밈코인으로 수많은 신흥 부자들이 탄생하고 있는데 국내에는 그 소식이 너무나 늦게 들어옵니다. 여러분이 잠든 사이 누군가는 밈코인으로 부자가 되고 있다는 사실 믿어지십니까? 저는 이 정보의 격차를 깨기 위해 밤낮 없이 뛰어다녔습니다. 어떤 거래소에서 어떻게 하면 가장 빠르고 쉽게 이 폭발적인 밈코인을 선점할 수 있는지 알아냈습니다. 이제는 여러분이 그 기회를 잡을 차례입니다. 지금 이 순간 망설이면 후회합니다. 돈벼락을 맞을 준비가 되셨습니까? 지금이 아니면 평생 후회합니다. 이 기회는 다시 오지 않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계좌가 로켓처럼 솟아오르는 상상을 해보세요. 꿈만 같다고요? 아닙니다. 이건 현실이 될 수 있습니다. 기회는 준비된 자에게 온다는 말 수도 없이 들었지만 정작 우리는 무엇을 준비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이제 제가 그 준비의 핵심을 알려드릴 겁니다. 1000% 이상의 수익률은 더 이상 특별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선구안을 가진 투자자들이 새로운 밈코인을 향해 뛰어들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망설이는 찰나의 순간 그들은 이미 성공의 열쇠를 움켜쥐고 있을 겁니다. 여러분의 꿈을 그저 꿈으로만 남겨두시겠습니까? 이 새로운 밈코인이 본격적으로 시동을 걸기 전 저는 여러분께 그 핵심 정보를 속속들이 전달해드릴 겁니다. 하지만 이 정보는 제가 오랜 시간 노력을 들여 찾아낸 소중한 것이기에 무분별하게 모두에게 공개할 수는 없습니다. 오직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진정으로 인생의 변화를 갈망하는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공유할 예정입니다. 지금 바로 여러분의 인생을 뒤흔들 돈벼락의 기회를 잡으세요. 여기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지금 당장 연락주세요. 010-2256-4066, 010-2256-4066. 이 번호로 밈코인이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즉시 여러분께 연락을 드리고 그 비밀스러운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황금 같은 기회를 놓치지 않고 반드시 여러분의 삶을 행복으로 가득 채울 현명한 선택을 하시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이 기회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에게만 주어진 특권일 수 있습니다. 시간은 여러분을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